안녕하십니까. 동물세포 실증지원센터의 장영석 센터장입니다. 백신 개발 기업의 공정개발 및 임상시료 생산을 신속히 지원하고 각종 신종 전염병, 생물 테러의 위협에 대한 선제적인 방어막을 구축을 확립하며 백신 공정개발 및 위탁 생산을 통해 국내 백신 산업의 글로벌 진출 지원 등을 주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생산 설비를 보유하기 어려운 소규모 기업이 개발한 백신 후보 물질이 비임상, 임상 단계를 진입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한편 국내외 백신 기업의 위탁 생산과 개발을 지원하고 백신 관련 전문 인력을 꾸준히 양성함은 물론 생물 테러 등 국가 감염병 위기에는 조기에 백신을 생산하여 지원할 계획입니다.
저희 센터의 시설 및 장비는 181종 346대로 백신 생산 장비 및 품질 관리에 필요한 시험 장비, 그리고 동물 실험실과 기술 실용화 지원에 필요한 최첨단 전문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백신 원액 생산 시설은 200리터 2개 라인과 1000리터 1개 라인뿐만 아니라 신종 감염병 대응을 위해 고위험성 바이러스를 배양할 수 있는 BSL-3 등급의 제조시설도 구축하였습니다. 백신 완제품 생산 시설은 모든 공정이 무균 충전 시스템으로 vial 및 prefilled syringe 완제품 생산 라인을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GMP 수준으로 구축되는 vial 완제품 생산 라인은 시간당 최대 12,000 vial 이상을 생산할 수 있으며 prefilled syringe 완제품 생산 라인은 시간당 최대 10,000 syringe 이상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센터는 동결건조 시스템을 도입하여 백신의 장기간 보관과 안정성까지 확보하였습니다.
국내외 백신 관련 기업은 물론 연구기관 및 연구자들을 위해 언제나 활짝 문이 열려져 있습니다. 앞으로 백신 산업 발전을 위해 센터를 많이 활용해 주시고 많은 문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